C 이혜영 기자 엘에이치와이 골뱅이 에이치에이엔케이오케이아이 닷컴 스포츠한국 조은혜 기자, 브로커 이지은이 엄마 캐릭터를 연기한 소감을 밝혔다. 점일영일 오전 서울 씨지브이 용산 아이파크몰에서 영화 브로커, 감독 고레에다 히로카즈 위 제작보고회가 개최됐다. 이 자리에는 배우 송강호, 강동원, 이지은, 이주영이 참석했다. 고레에다 히로카즈 감독은 화상 연결로 함께했다. 이날 이지은은 엄마 역할은 처음이라 작은 습관들을 자연스럽게 보이게 하려고 준비했다. 아이를 어떻게 안아야 하는지, 어떻게 놀아줘야 하는지 연습했다. 근데 사실 극 안에서 소영이는 준비되지 않은 엄마여서 아이를 안을 기회는 많이 없었다고 말했다. 이어 외적으로는 스틸컷이나 예고편에도 나오지만 분장팀에서 아이디어를 주셔서 평소에 많이 시도하지 않았던 스모키 메이크업, 탈색머리 같은 걸 하게 됐다. 처음엔 낯선 느낌이었는데 몰입에 도움이 되더라고 전했다. 한편 브로커는 베이비 박스를 둘러싸고 관계를 맺게 된 이들의 예기치 못한 특별한 여정을 그린다. 오는 유월 팔일 개봉 예정. 스포츠한국 조은혜 기자 이유엔 골뱅이 스포츠한국 닷씨오닷케이알 카피라이트 시 스포츠한국 무단전제 및 재배포 금지.